오십구 에이 시티자이 구조 소개해드릴게요. 현관을 지나면 복도가 보이고요. 침실 삼에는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복도를 따라가면 욕실이 나오는데 깔끔하게 잘 마감돼 있어요. 침실 이는 침실 삼과 방 크기나 창 크기가 거의 비슷해서 아이방이나 취미방으로 활용하기 좋고요. 거실은 판상형 구조라 주방과 자연스럽게 나뉘어 있어서 공간이 훨씬 넓어 보입니다. 정남향 거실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오고 주방창과 마주보는 구조라 맞통풍도 잘 돼요. 주방 옆엔 세탁실이 따로 분리돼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이 단으로 배치하기 딱 좋습니다. 다용도실을 지나 안방으로 들어가면 채광도 좋고 조용해서 부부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. 한쪽엔 대피 공간과 베란다가 따로 있어서 빨래 널기 좋아요. 안방 드레스룸이 넓게 빠져있고 내부에 창이 있어 환기가 잘 돼요. 안쪽으로는 실외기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시티자이는 조경도 잘 돼 있고 유치원부터 중학교까지 모두 가까워서 아이들 통학 걱정 없이 키우기 좋아요. 삼성SDI, 성성상업지구, 호수공원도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. 여기까지 시티자이 오십구 에이 타입이었습니다.